국산 체리의 시작을 알리는 조생종 품종, 복진. 과연 왜 많은 농가들이 이 품종을 선택할까요? 국내 조생종 대표 체리 복진. 수확이 빠른 만큼 수익도 빠르다. 복진은 우리나라에서 비교적 빠른 시기에 수확되는 조생종 체리 품종입니다. 보통 5월 하순에서 6월 초 사이에 수확이 시작됩니다. 과중 평균 810g 내외. 당도 18브릭스 이상. 과형 심장형. 과색 진한 선홍색, 완숙 시 자홍색. 복진은 외관이 좋고 착색이 빠른 편이라 시장 출하 경쟁력이 높은 품종입니다. 특히 수입 체리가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전에 시장 선점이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조기 수확 가격 우위 확보, 착과 안정성 비교적 우수, 착색이 좋아 소비자 선호도 높음, 시설 재배 시 더욱 안정적인 수확 가능. 복진은 노지보다는 비가림 또는 하우스 재배에서 품질 안정성이 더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경주, 대구, 충북 일부 지역에서 재배 적응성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분명합니다. 과피가 비교적 얇은 편, 강우 시 열과과실 터짐 위험, 고온기 착색 불균형 가능성. 따라서 배수관리 철저, 수확기 비가림 시설 필수, 착색기 수분 스트레스 관리 중요. 특히 조생종은 기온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에 개화기 저온 피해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복진의 핵심은 타이밍입니다. 조기에 시장에 나오면 kg당 높은 단가 형성이 가능하지만 수입 체리 물량과 겹치거나 품질이 떨어지면 가격 변동폭이 큽니다. 즉, 조기 출하 전략, 품질 균일화, 안정적 판로 확보. 이 세 가지가 성공의 열쇠입니다. 조생종의 승부수, 복진. 빠른 수확은 곧 빠른 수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 없는 조생은 위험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중생종 대표 품종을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국산 체리 산업의 힘이 됩니다.